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왔구나. 벨시르에 돌아왔어. 게리, 너도 나처럼 여기가 그리웠니? 야, 그렇게 얘기하지 마.
준비 완료.
벨시르님이 들을지도 모르잖아. 테라진을 얻으려면 벨시르님 도움이 필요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예전 장비가 거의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 할 일이 많고 네가 도와줄 일도 많으니까 괜히 일을 망치지 마.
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오늘은 프로토스를 상대해야 하는 날인가 보군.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간헐천이 곧 활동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바로 게리를 시켜 다른 로봇들을 보내겠습니다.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비열한 놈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시스템 온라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쑤시개를 물고 모든 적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날려버리겠습니다. 아, 입병서 이쑤시개는 어떻겠습니까?
녀석의 이름은 리스크라고 하고 잘 지켜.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이 출동합니다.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아, 게리만 빼고요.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우리 무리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변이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을 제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돌아오기만 하면 됩니다. 네 친구를 응원해줘, 게리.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돌아왔습니다. 고생은 많이 했지만 일은 제대로 처리했네요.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 게리. 나 그냥 알 수 있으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자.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변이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물론 너만 빼고 말이야, 게리. 너는 아예 차원이 다르다니까.
광물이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변이 완료.
감염이 2배,
적대적
동맹
힘도 2배지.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안 그래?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예, 알았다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눈동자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laughs> 정말이라니까요.
좋아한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지금 있는 우리 무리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생물로부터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이 사태를 저지하면 벨시르님이 아주 기뻐하실 겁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아, 알렉사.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laughs> 대체 왜 이렇게 테라진이 많이 필요하냐고요? 당연히 과학 연구를 위해서죠.
대단하군요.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기회를 주셔서
건설 로봇이 동맹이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감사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을 잃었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저 원시 생물을 구출할 수 있다면 벨시르님이 무척 고마워할 겁니다.
동맹이
어떻게든 하지 않으면 벨시르님이 천상의 힘으로 우리를 벌하실지도 모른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 없다.
동맹이 기지가
그냥
놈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거야.
제 로봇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뭔 일 있어요?
우리 무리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아, 예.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그러려면 세 군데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아 동맹.
아, 벨시르 원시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그냥 무시할 건가요?
지금 있는 광물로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중지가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내가 우리 친구와 함께 지켜줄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변이 완료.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이 조각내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처럼 조각난 부품을 수습하기 싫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우리 병력이 적과
좋은 소식이야, 게리. 우리 로봇들이 테라진을 가져왔어. 뭐 나한테는 좋은 소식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이 없다. 그냥 일시적으로
동맹이 공격당하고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알렉산더 내 명령을 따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적과 마주쳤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저길 봐, 게리. 네 형제 자매들이 돌아왔어. 테라진도 가져왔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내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알아? 어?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 어? 내 머릿속에서 나가, 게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무슨 일이죠? 예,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게리, 이번엔 어떻게 할까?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안 그럴지도 모릅니다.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배치 성공. 적을 파괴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런, 저기 로봇들을 향해 접근하고 있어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하실 작정이라면 서두르는 게 좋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한다. 즐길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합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구하셨군요. <laughs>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그래, 너에게도 감사하고 계셔, 게리. 너도 구해야 한다고 했잖아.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후! 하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번 내기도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동맹이 우리 병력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하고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갑니다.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오, 저 테라진 좀 보십시오. 전부 제 겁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우리 거죠? 전부 우리 거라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어, 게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저기 이 로봇들이 게리처럼 완벽하지 않다고 해서 제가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랍니다. 안전하게 지켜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계 준비가 되었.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걸 다행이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동맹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하하, 질투하지 마, 게리. 그냥 게임일 뿐이야. 그래도 가장 좋은 오일은 네 차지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저그가 변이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 대단하군요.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절 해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애로운 창조주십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벨신의 시종은 무적이다.